그릿 시냇가로 내려갔었고, 또 시냇물이 마른 후에 사르밧에 있는 과부의 집으로 가서 거기서 지내면서 가루와 기름의 이적, 또 죽은 아들을 살려준 이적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본문은 다시 아합과 엘리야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가뭄이 시작된 지 삼 년이 됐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가서 아합을 만나라고 하시면서 이제 비를 내리겠다라고 하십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은 당시 비와 풍요를 관장한다고 믿고 있던 이 바알은 가짜 신이고 비를 내리게 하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단지 비를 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한 것만이 아니라 그들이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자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삼 년이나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았다고 하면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우리나라에 한 해 가뭄이 좀 심했던 때만 해도 강바닥이 다 보이고 또 어느 지역에서는 소방차를 통해서 그렇게 물을 배급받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삼 년이나 가뭄이 극심했다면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사람이 마실 물도 없는데 농작물에 줄 물도 없었을 것이고 하루 일과가 어떻게 하면 물을 좀 구할 수 있을까 뭐 그런 염려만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비를 내려달라고 바알을 섬기던 백성들이 또 얼마나 많은 기우제를 드렸겠습니까? 하지만 삼 년 육 개월이 되도록 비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바알이 그 긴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를 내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바알은 신이 아니라 가짜 우상이라는 것을 완전히 드러내주는 것이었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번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합을 만나러 갑니다. 그때 사마리아에는 기근이 심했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오바댜가 등장합니다. 이 오바댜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은 삼 절에서는 그가 먼저 왕궁 맡은 자라고 소개해 줍니다. 왕궁을 맡았다는 말은 왕궁의 모든 일들을 총괄하고 또 책임지는 그런 직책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아합이 오바댜만을 단독으로 불러서 가뭄에 대한 그런 대책을 논의했던 것을 보면은 그런 정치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자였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아바 오바댜에 대한 추가적인 소개는 그는 조금 약간이 아니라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어느 정도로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했는가 하면은 사 절 말씀에서 소개해 주기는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라고 알려줍니다. 이세벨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여버리라는 그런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그렇지만 오바댜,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그렇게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여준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당시는 바알 숭배가 이 북이스라엘의 국가 종교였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은 하나님을 배척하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무차별하게 그렇게 학살을 하고 또 엘리야까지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던 이 오바댜가 그 높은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었는가 하는 그런 궁금증을 우리가 갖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성경이 자세히 알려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추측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추측해 보기는 요셉과 다니엘과 같이 이 오바댜도 큰 믿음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있고 또 유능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런 세력도 만만치 않았겠지만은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셨고 또 높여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게 되는 메시지는 불의한 세상 가운데 자신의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 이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은 능히 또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세상 속에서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단지 술자리에서 술을 마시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믿음을 지켜내는 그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핍박과 따돌림과 또 부당한 대우 이상의 그런 환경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그들의 신앙을 지키다가 사자굴과 또 풀무불에까지 던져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이 죽임을 당하고 또 망했던 것이 아니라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또 그들을 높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괴롭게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대해서 싸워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고 믿음으로 신뢰하면서 나아가는가 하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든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오바댜와 같이 지극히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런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아합은 오바댜와 함께 어떻게든지 물의 근원을 찾기 위해서 길을 떠납니다. 왕은 직접 자신이 나설 것이 아니라 신하들에게 시키면 되는데 자신이 직접 나선 것입니다. 이렇게 아합이 직접 물을 찾아 나선 것에 대해서 성경학자 중에는 아합이 비를 내리는 일을 주관하는 이 바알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가 바알을, 바알을 진정으로 믿었다면은 그렇게 나서지 않고 바알에게 계속해서 비를 내려달라, 그렇게 기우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있었을 거라는 것입니다. 아합은 삼 년 동안이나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바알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라고 하면서 내가 직접 찾아보겠다, 이렇게 나선 것입니다. 이처럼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자기들의 필요에 따라서 우상을 섬깁니다. 자기들이 필요할 때는 제사를 드리면서 섬기다가도 또 자신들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는다 싶으면은 우상도 버리고 자기가 직접 나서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이럴 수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들은 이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그런 도구처럼 믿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상을 섬기는 것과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아합과 오바댜는 물을 찾기 위해서 길을 나서서 효율적으로 물을 찾기 위해서 서로 각자 다른 방향으로 찾아 나섭니다. 칠 절 말씀 보면은 오바댜는 아합을 만나러 가던 엘리야와 마주치게 됩니다. 이때 이 오바댜의 반응이 어떠했는가 하면은 엘리야를 알아보고 땅에 엎드려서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 본다면은 오바댜는 이 최고의 권력자와 함께하는 그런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엘리야가 오바댜에게 엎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는 엎드려서 엘리야를 내 주라고 부릅니다. 이 모습을 보면은 오바댜가 얼마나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자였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 엘리야도 그와 같이 여긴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는 오바댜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왕, 이 아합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니까 그가 악한 왕 아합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처단해 버리면은 되겠습니까?
그러나 오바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합이 비록 악을 행하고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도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런 자신의 직무를 다했습니다. 엘리야도 마찬가지고 또 다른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그가 악한 사람이라고 해서 직접 처단한 그런 선지자가 있었습니까? 악한 왕들에게 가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만 했지 직접 처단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과 같이 비록 악한 왕이라고 하더라도 그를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오직 악한 왕의 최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렸습니다. 우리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고 또 내가 직접 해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그런 사람들도 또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할 몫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하나님이 아끼고 사랑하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오바댜를 만난 엘리야는 오바댜에게 가서 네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은 이 말에 오바댜는 내가 무슨 죄를 범했기에 저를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왜 이렇게 말을 하는가 하면은 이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가 나타났다는 것을 알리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이 아합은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북이스라엘은 물론이고 주변국까지 샅샅이 뒤질 정도로 그렇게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댜가 엘리야가 나타났다 그렇게 아합에게 가서 말을 전했는데 말하러 간 사이에 엘리야가 다시 숨어버리게 되면은 자신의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염려하면서 얘기를 합니다. 엘리야는 염려하는 오바댜에게 내가 오늘 아합을 꼭 만나겠다 이렇게 말해줬고, 오바댜는 엘리야를 믿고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가 나타났다 그렇게 고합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아합과 엘리야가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 엘리야를 만나서 아합이 제일 먼저 한 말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라는 말이었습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한 것은 이스라엘의 가뭄이 든 것은 엘리야 때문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합은 지금 문제의 원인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가뭄에 대해서 경고했던 것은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아합은 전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엘리야가 이스라엘의 저주를 내려서 그렇게 된 것처럼 생각하면서 이 엘리야를 죽이기 위해서 백방으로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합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과 달리 실상은 어떠한 것이었습니까? 십팔 절에서 엘리야는 깨닫지 못하는 아합에게 제대로 알려줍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이 가뭄의 재앙으로 큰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은 엘리야 자신 때문이 아니라 아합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들을 따름으로 인한 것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밝힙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엘리야는 아합에게 이 가뭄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밝힌 후에 이세벨 왕비의 녹을 먹고 있는 자들뿐만 아니라 또 온 이스라엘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아서 자신에게로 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상들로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 전체에 대한 선전포고였습니다. 혼자서 팔백오십 명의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대결하겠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다른 의지할 것이나 또 자신을 도와주는 그런 동료들이 없었지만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그와 같이 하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렇게 아합은 이스라엘 모든 곳으로 사람을 보내서 바알과 또 아세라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읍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갈멜산에 많은 백성들이 모여 있을 때 엘리야는 백성들을 향해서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행위와 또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 이 두 가운데서 머뭇머뭇하지 말고 한쪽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습은 여호수아를 생각나게 해줍니다. 여호수아도 백성들을 모아놓고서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그렇게 도전하면서 너희들이 누구를 택하든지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렇게 말했을 때 이 백성들은 자신들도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한 목소리로 대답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와는 달리 지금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과 바알 중에서 누가 살아있는 참 신인가를 판가름하는 그 대결을 하기에 앞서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따르기를 그렇게 촉구했지만은 백성들은 머뭇머뭇하고 침묵하고만 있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님을 떠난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이 완전히 떠났다고 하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말을 했겠지만은 그들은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것이 아니라 바알과 함께 하나님도 섬기면서 여러 신을 섬기는 그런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믿음 가운데서 그들에게는 또한 오직 하나님께 대한 믿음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하나님 쪽을 선택했겠지만은 그들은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자신들에게 더 큰 복을 주는 신을 믿으려고만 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은 없었습니다. 적어도 몇십 명 정도나 또 경건한 가정 한두 가정 정도는 저희는 하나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줘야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대답하는 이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보다는 지금 현재 대세라고 할 수 있는 이 바알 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었다라는 것을 암묵적으로 시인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합과 이세벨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섬기게 됐던 것이 이제는 은근히 바알이 주는 쾌락을 즐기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 삶에 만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면서 둘 다를 붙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세상 쪽으로 붙었다가 또 필요한 때는 하나님 쪽으로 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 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 양쪽에서 머뭇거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붙드는 삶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잘 섬기는 그런 믿음의 가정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머뭇거리면서 대답도 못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이십이 절 말씀에서 엘리야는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북이스라엘의 진정으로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거나 또 오바댜가 숨긴 이 백 명의 선지자가 모두 다 죽임을 당했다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뒤에 있는 십구 장에 가서 보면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이 무려 칠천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라 전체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오직 자신밖에 없다는 이러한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 선지자라는 이름으로 나선 이가 자신밖에 없다는 그러한 뜻이 됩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있었지만은 선지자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은 자신뿐이고 또 그에 비해서 이 바알의 선지자들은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모여있는 많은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편에 이 엘리야를 지지해주는 그런 사람 없이 모두 다 바알 쪽에 서 있었지만은 그럼에도 자신은 혼자서 싸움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기고 지는 것은 수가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참 진리를 따르는 자가 승리한다라는 것을 담대하게 말한 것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과의 이 대결에 앞서서 이 원칙과 방법을 제시합니다. 제물은 송아지로 택하고 불로 응답하시는 신, 그가 진정한 신으로 이렇게 인정하자는 것입니다. 이 말에 대해서 백성들도 그 말이 옳도다 이렇게 동의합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서 이 모든 우선권을 이 바알 선지자들에게 양보합니다. 후에 그들이 변명할 수 없도록 그들에게 우선권을 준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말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각종 술수에 능했기 때문에 불을 내리기 위해서 어떤 속임수를 사용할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속임수를 써서 그들이 불을 내리게 한다면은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할 기회도 갖지 못하고 바로 처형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에게 양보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자신들이 이기기 위해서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부르면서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면서 춤추면서 그렇게 외쳤지만 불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십칠 절에서 그들에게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라고 하면서 그들을 조롱했습니다.
이방 선지자들도 자신들이 믿고 있는 우상에 대한 분명한 그런 확신이 있었고, 또 엘리야도 하나님께 대한 그런 비웃을 정도로 바알 선지자들을 비웃을 수 있는 그런 확신에 가득 찬 채로 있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큰 소리로 부르면서 피가 흐르기까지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내면서까지 미친 듯이 울부짖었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렇게 했는가 하면은 아침부터 저녁 소제를 드릴 때까지 그렇게 했지만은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아무 돌아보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은 어떤 반응이라도 보여줬겠지만은 헛된 우상이었기 때문에 아무 응답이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이제 삼십 절부터는 엘리야의 차례입니다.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가까이 오게 한 후에 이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곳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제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아합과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도 죽이고 또 제단도 파괴한 것입니다. 엘리야는 아합과 이세벨로 무너진 이스라엘의 신앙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돌 열두 개를 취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무너진 제단부터 다시 쌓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제단 주위에 도랑을 파고 제단 위에 번제물과 나무에 물을 네 통씩 세 번, 모두 열두 번이나 붓습니다. 그 가뭄에 제단과 제물에 약 삼십 리터 정도나 되는 그런 물을 부을 만큼 물이 있었다는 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그 정도의 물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귀한 물을 그렇게 부었던 것은 누구도 의심할 수 없도록 절대로 어떤 술수를 써서 불을 붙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제단의 상태는 이제 사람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을 붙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제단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엘리야가 어떻게 했는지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야는 춤을 추거나 큰 소리를 지르거나 하면서 이세벨의 선지자들과 같이 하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부르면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시고 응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바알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는 신이심을 나타내셔야 한다, 그렇게 호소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서 이 번제물을 태운 것은 물론이고 나무와 돌과 흙과 도랑의 물까지 다 핥아버렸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언제 물을 부었나 싶게 아주 바싹 말라버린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들은 엎드려서 이와 같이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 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라는 사실을 증명해서 이 백성들을 우상숭배 죄에서 돌이키기 위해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열매를 맺게 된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누구도 의심할 수 없었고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는 것을 그들이 분명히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백성들에게 바알의 선지자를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잡으라 라고 했고, 엘리야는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 데려가서 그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우리는 바알 선지자들과 엘리야와의 이 대결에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일 점심 식사 후에 열두 시 삼십 분에 이 새가족 성경 공부를 하는데 일과의 내용이 바로 믿음에 대한 것입니다. 이 교재를 보면은 이 만화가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호수에 얼음이 꽁꽁 얼어서 안전할 것이다 생각하고 갔지만은 믿었던 얼음이 깨지면서 물에 빠지게 됩니다. 또 한 사람은 물에 빠지면 어떡하나 그렇게 염려하면서 이 호수를 건너는데 얼음이 꽁꽁 얼어 있어서 안전하게 잘 건넜습니다. 그래서 주관적인 믿음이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살고 죽는 것은 호수에 대한 이 믿음의 정도가 아니라 호수의 상태가 중요합니다. 우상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냥 열심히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시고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일과에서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바알 선지자들도 그들이 믿고 있는 신에 대한 그런 믿음은 대단했지만은 그들이 믿고 있던 신은 믿음의 대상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응답받을 수도 없었고 결국은 그들 모두가 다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오직 참되신 하나님께로 바르게 향해서 그래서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바른 믿음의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잘 믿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